그래서 이제 이걸 딱 <laughs> 그래서 딱 감블러님의 그 상자를 열어봤는데 돈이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딱 이제 반만 딱 빌려갔어요. 그래서 쪽지에 도박 자금 좀 빌려가겠습니다. 히나 이렇게 쓸라 했는데 자꾸 튕겨서 못 썼어요. 이 자리를 빌려 사죄합니다. 죄송합니다. 하지만 돈이 필요했어요. 감사합니다. 사장님 집에 있는 걸 훔치면 사장님이 응징할 거니까 블러님 거 훔쳤어요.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빌렸어요. 나중에 두 배로 갚을라 했어요. 저 알잖아요. 저 믿잖아요. <laughs> 아 진짠데? 경식이 할부지는 빌린 거 아니에요. 할부지가 준 거예요. 그리고 손녀한테 용돈 준 건데 아, 훔치지 않았어. 경식이 할부지가 줬어. 그리고 경식 할부지 돈 줘 이러면 주던데.
할배 자고 있을 때 두 배로 갚는다면서 가져갔잖아.
삥 뜯기 아니에요.
히나야, 여기 놓고 간 양심도 챙겨가거라.
<laughs> 내가 뭘.